아, 영국의 로이터 통신이 며칠 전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얼마 전 북한 당국이 중국에 더 이상 탈북자들을 소환, 송환하지 말아 주십시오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악착같이 탈북자들을 잡아가거나 어, 또 중국 당국이 송환할 때에 받아서 여러 가지 처벌을 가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제발 탈북자들 중국에 그냥 두십시오, 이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왜 그럴까요? 탈북자들이 무서워서 그럴까요? 능히 짐작이 가시죠? 혹시 탈북자들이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또 지역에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아무튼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 사실입니다. 이쯤에서 저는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세상이 뒤집혀져도 하나님의 백성은 여전히 거룩해야 합니다. 조심하지 말자는 뜻이 아니고요, 예방하지 말자는 뜻이 아니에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은 여전히 거룩해야 합니다. 대처하는 방식이 좀 달라야 하고 문제를 보는 시각이 달라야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미리 좀 생각을 하고, 그럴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런 면에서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지나친 두려움은 사실 우리들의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마음에 새기고 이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위기에 처했을 때에 도대체 거룩한 방식이 뭔가 좀 더 깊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전체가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가 유다가 멸망하기 전 한 사십 년 전부터입니다. 한 세대 동안 격동의 시절을 보내고 결국 유다는 멸망하게 됩니다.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교훈하는 바, 그가 외친 바에 따라서 하나님께 돌이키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채 그냥 여전히 가나안의 한 나라처럼 행세를 하다가 완전히 그 나라가 자취를 감추고 마는 것입니다. 사절에 당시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잘 표현한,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라본 유다의 모습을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사절의 말씀을 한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다 같이 읽습니다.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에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아멘. 유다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슬픔, 두려움이 있습니다. 소망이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기도 점점 벅차, 어, 된, 벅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뭔가 풍성해야 짐승과 새들도 더 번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든지 생태계가 파괴되면 제대로 살아남을 수가 없죠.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도 지금 어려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더욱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바이러스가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것이에요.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일에 전혀 관심이 없고 무능한 분 아닌가, 이런 마음의 불신이 있으니까 유다는 정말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더욱이 앞부분 계속되어지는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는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아나돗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선지자는 우리에게 필요 없다. 워낙 거짓 선지자들이 성행하던 시에 있기 때문에 바른 말하는 예레미야가 오히려 골칫덩어리였습니다. 말썽꾸러기였고 듣기 싫은 말만 하는 사람으로 그가 여겨져서 정말 죽임의 위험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이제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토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 하겠느냐? 이게 예레미야 선지자 개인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하고요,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야 될 말씀이 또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심적으로 괴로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불신앙, 그리고 자신을 없애려고 하는 위협, 특별히 아나돗 사람들이 중심에 되어서 계속해서 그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숱한 거짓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짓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의 어려움을 안다. 그런데 내가 보행자, 보행자라는 말은 길을 걷는 사람, 이러니까 그냥 사람들 생각하면 됩니다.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고 보통 사람들, 특별히 예레미야에게는요 거짓 선지자들, 아나돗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죠. 그를 괴롭히는 사람들일 수도 있는 겁니다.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그가 너가 그렇게 피곤하고 어려움을 느낀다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아마 이 말은 바벨론을 대표하는, 바벨론이 침공이 시작되면, 하나님의 정말 두렵고 엄중한 심판이 시작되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 말입니다. 조금은 오해 말고 들으십시오. 예? 신종 코로나 이 정도로 이렇게 두렵고 뜬다면 마지막 정말 온 지구가 뒤섞이고요, 마지막 때에 때로는 생명을 걸고 신앙을 지켜야 할 때가 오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 말이에요. 아직 무거운, 예, 무서운 심판이 어, 되지 않대 조금 열매가 없고 어, 여러 가지 생활에 어려움이 있고 어, 조금 두려움이 있는데 이 정도로 그냥 유다가 그 모습을 보이고 예레미야 선지자 너 자신도 그런 수준에 있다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별 문제 없을 때는 그래도 하루하루 잘 살 수 있지만 요단 강물이 넘칠 때에, 우리에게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에, 우환이 겹칠 때에, 낭패가 거듭될 때에, 실패의 쓴잔을 계속 마셔야 될 때에, 그리고 특별히 특별히 마지막 때가 되어서 적그리스도의 공격이 일어나고 정말 하늘이 뒤말리는, 어? 뒤섞여 말리는 이 마지막 때에는 어떻게 하겠는가? 평소에 평소에 신앙적으로도 우리가 예방을 해야 됩니다. 두려움의 바이러스가, 죄악의 바이러스가, 악한 영의 바이러스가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말씀을 붙드는 일은 어, 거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 큰 재해와 하나님의 무섭고 정말 놀라운 심판이 시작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아니, 우리의 신앙을 뒤흔들어 놓는 그런 시련과 시험과 위기가 올 때에 우리가 어떻게 버틸 수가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해법이 무엇입니까? 어려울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라 해요. 정말 힘들고 피곤할수록 더 하나님을 힘껏 붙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의 말씀 이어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정도 대답이 됩니다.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다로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누구를 믿으라고요? 사람은 아무리 가까워도 평소에 좋은 말을 하고 날 위하고 도와줄 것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순간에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보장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신이 위기에 처하면요, 자신만 살려고 친구를 배신할 수도 있지 않는가요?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만 믿으라고요? 하나님만 믿으라고요.
그러면 결론은 간단하죠. 어려울수록 우리 더 뭐 해야 될까요? 더 기도해야 됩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방법 사람이 만들어 줄까요? 아니에요. 그럴수록 더 하나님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 외에는 진정한 의지와 참 도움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장래 일을 아세요. 마음속 깊이를 헤아리고 계세요. 그분이 아주 정확한 해결책을 가지고 계시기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면서 오늘 밤도 기도하십시다. 인생이 이렇습니다. 세상이 이렇습니다. 온통 세상이 지금 뒤숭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섭리하는 창조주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위기가 왔을 때, 마음이 상했을 때 그것은 우리의 상한 마음을 만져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을 제대로 인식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가장 약할 때 힘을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세요. 우리 안에 계세요. 마음이 상할 때 우리의 마음을 그 누구도 만져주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새로운 마음으로 바꾸어줘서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온전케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불안할 때 내가 네 곁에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네게 평안을 주노라, 그렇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슬플 때 진정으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고 버림받았을 때 사람은 다 떠난다 할지라도 끝까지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곁을 지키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계신 그 예수님을 붙드십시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를 물끄러미 쳐다보시면서 베드로의 눈에 눈물을 흐르게 하시며 그 눈물로 베드로 스스로 일어서게 했습니다. 자신을 씻고 부끄러움 가운데서 일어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님의 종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정말 만지면 부정케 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를 만지셔서 일으키시기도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서 무덤에서 불러내셨습니다. 빈잔 부끄러움을 감수하시고 사람들이 항상 손가락질하는 삭개오의 집으로 예수님은 들어가셔서 삭개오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져야 할 마땅한 십자가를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대신 지셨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알려진 바에 의하면 스무 가지가 넘는 병을 칼빈은 앓았다고 그래요. 크고 작은 병을요. 종합병원, 요즘 말로 그렇게 일컬음을 받을 정도로 그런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가 의지할 것은 어떤 군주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귀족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이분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말을 들어보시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이다. 우리의 가정의 일도, 내 마음의 염려 근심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떨고 있는 이 세상, 그리고 우리의 앞길도 여전히 살아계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그분만이 우리의 답이세요. 힘이세요. 그분이 우리 진정한 도움이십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한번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오히려 위기.